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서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주 안에 깊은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샬롬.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갈라디아서 3장 15절로 18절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사람의 언약이라도 정한 후에는 아무도 폐하거나 더하거나 하지 못하느니라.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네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언약을 430년 후에 생긴 율법이 폐기하지 못하고 그 약속을 헛되게 하지 못하리라. 만일 그 유업이 율법에서 난 것이면 약속에서 난 것이 아니리라. 그러나 하나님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에게 주신 것이라. 아멘. 이 드라마나 영화에 자주 등장하는 단골 소재 중에 하나는 바로 유언장입니다. 아버지의 유언으로 인해 자식들 간에 막 분쟁이 생기죠. 유산을 둘러싼 다툼과 막 음모가 일어나잖아요. 평온했던 집안이 풍비박산나기도 합니다. 할아버님의 유언으로 인해 회사의 경영구도가 갑자기 바뀌기도 하고 늘 조용하시고 살림만 하시던 어머니의 유언으로 인해서 가족의 오랜 비밀이 드러나 엄청난 파장들이 가문에 일기도 합니다. 여하튼 누군가의 유언, 유언장으로 인한 에피소드들은 늘 사건을 심화시키고 보는 사람으로 몰입감을 갖게 만듭니다. 왜요? 그만큼 유언장의 힘이 세기 때문이 아닐까요?
유언이라는 게 이게 쉽게 바뀌거나 변할 수 없기에 그렇다 생각이 듭니다. 유언을 남기신 분이 소천하시거나 하면 도무지 그 뜻을 물을 수도 알 수도 없기에 그저 그 유언의 내용대로 따라 지켜야 하기 때문에 때로는 속이 터지고 답답해 괴로워하는 일들도 자주 일어남을 봅니다. 유언이란 누군가가 자기의 사망에 의해서 효력을 발생시킬 목적으로 단독으로 남긴 본인 외에는 아무도 바꿀 수 없는 강력한 의사표시, 이것이 유언이라는 뜻이지요. 이런 유언의 강력한 힘, 불변성은 시대를 막론하고 문화, 인종을 초월하여 이어져 왔습니다. 즉 모든 인류가 유언의 힘을 공감하고 동의한다는 겁니다. 인지상정이라고 하죠. 인간이라면 다 존중하고 리스펙하는 고개를 끄덕이는 것이 바로 유언이라는 겁니다. 그만큼 유언이 가지는 강력한 힘은 너무너무 세다는 겁니다. 자, 오늘은 그래서 바울이 그 모두가 알고 인정하는 정말 힘이 센 유언, 그 유언의 예시를 들어 유언보다 센 약속에 대해 논증하듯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살펴보시자고요. 15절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사람의 언약이라도 정한 후에는 아무도 폐하거나 더하거나 하지 못하느니라. 아멘. 잠깐 사이드 노트처럼 짧게 다루겠습니다. 바울은 지금껏 갈라디아서 내내 다른 복음으로 흔들거리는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고래고래 고함쳐왔습니다. 화를 냈습니다. 어쩜 그럴 수 있느냐고 어리석다고 막 핏대를 세우며 호되게 야단쳤습니다. 어떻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다른 복음이랑 맞바꿀 수 있느냐, 너무나도 화가 치밀어 올랐던 바울입니다. 자, 그런데 말입니다. 오늘 25절 첫 마디를 보세요. 뭐라고 합니까? 형제들아 라고 합니다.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을 향한 바울의 진짜 속내, 그 마음은 형제들아 였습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녀들을 바르게 세우시고자 회초리를 드시는 것처럼 바울 또한 고함치고 무섭고 소리 소리 질러도 그 마음속에는 사랑하는 형제들아, 사랑하는 내 믿음의 식구들아, 이런 사랑의 마음이 가득 가득 안에 동기가 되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울의 이 마음, 태도, 자세를 우리가 본받기를 원해요. 죄는 미워하되 사람은 품고 사랑할 수 있는 우리이기를 원합니다. 흔히 교회가 오해를 많이 받습니다. 세상은요, 교회를 노려보면서 말합니다. 교회가 말이지 사람을 경시하고 교회가 말이지 사랑하지 않는다며 사랑이 없다, 그렇게 쏘아봅니다.
특히 유난히 이 동성애를 가지고 더 그리 교회를 몰아붙이죠. 동성애자를 배척하고 차별하고 거절하는 매정한 교회라고요. 여러분, 아닙니다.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교회는 꼭 바울과 같습니다. 동성애자들 그 이면에 작동하는 죄는 매소리만큼 소리지르고 경계하고 맞서 싸우고 대적하지만 동성애자들은 품고 사랑합니다. 이들이 죄로부터 그 결박이 풀어져 자유하여 예수 복음으로 돌아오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애쓰며 노력하는 것, 사랑하는 것, 그것이 바로 복음적인 주님의 몸된 교회입니다. 진짜 교회들의 모습이요, 태도요, 자세입니다. 저는 바울이 교회의 이런 진면목을 보여주고 있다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함께 믿음 안에 신앙길 걸어가는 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연약할 수 있고 실수를 범할 수 있어요. 미끄러진 형제자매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죄의 잔재로 인해서 말도 안 되는 어리석음을 자행할 수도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잊지 않아야 합니다. 정죄의 칼을 빼어들어 너 가짜네, 진짜네, 뭐 예수 믿는다면서 어쩜 그럴 수 있느냐며 집사가 말이지, 권사가 말이지, 리더가 말이지. 아니요. 그때마다 바울의 형제들아, 이 마음을, 이 자유로운 외침을 우리 잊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자, 빨리 넘어가겠습니다. 15절을 제가 한번 더 읽어드릴게요. 형제들아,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사람의 언약이라도 정한 후에는 아무도 폐하거나 더하거나 하지 못하느니라. 아멘. 15절은 이렇게 시작하는 겁니다. 내가 지금 보편적인 사람들의 예를 한번 들어서 이야기해 보겠노라. 그러면서 말합니다. 사람의 언약이라도 정한 후에는 아무도 폐하거나 더하거나 하지 못한다. 자, 여기서 바울이 사용한 언약이라는 원어는 중의적인 단어입니다. 즉 두 가지 뜻을 동시에 갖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유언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동시에 두 번째는 언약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15절 사람의 언약했을 때 이 언약은 유언이라고 해석하는 것이 더 문맥상 적절합니다. 다시 말해서 사람들도 어느 사람의 이 유언이 효력을 발생하면 그때부터는 빼박임을 알지 않느냐. 절대로 가감할 수 없다는 것을 모두가 다 아는 것, 그거 상식 아니냐. 그러면서 바울의 논지를 보세요. 17절 18절입니다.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언약을 430년 후에 생긴 율법이 폐기하지 못하고 그 약속을 헛되게 하지 못하리라. 만일 그 율법이 율법에서 난 것이면 약속에서 난 것이 아니리라. 그러나 하나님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에게 주신 것이라. 아멘.
여러분, 조금 이 말씀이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풀어서 설명을 드릴게요. 하나님께서 창세기에 보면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아브라함아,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너로 인하여서 이 복의 근원이 되게 할 거야. 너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복을 받을 것이야. 이 약속대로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 그리고 이삭의 아들 야곱, 야곱의 12 아들들을 통해 이스라엘 12지파를 세우셨습니다. 자, 이때부터 430년이라는 시간이 지나면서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막 200만이 넘는 큰 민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모세의 인도하에 애굽에서 출애굽하게 되었고요. 시내산에서 공식적으로 언약을 받았습니다. 이때 율법을 제정받게 되죠. 바울이 이 이야기를 꺼내면서 말하는 겁니다. 모세를 통해서 율법이 세워졌는데 율법이 아무리 힘이 세고 아무리 강력하다고 해도 율법이 있기 430년도 그 훨씬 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하신 약속이 먼저 아니냐. 자, 사람의 유언도 절대 깨트리거나 없애지 못하는데 하물며 율법 훨씬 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맺으신 언약. 여러분, 이 언약은 중의적으로 유언과도 같은 단어라고 말씀드렸죠. 이 언약이 있는데 사람의 유언도 그만큼 힘이 세다는데 하물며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맺으신 언약은 어떠하겠느냐? 율법 따위가 절대로 건들지 못하는 것이 바로 이 하나님의 언약이로다. 율법은 절대로 이 하나님의 언약을 바꾸지 못한다, 더하지 못한다, 깨트리지 못한다. 이렇게 선포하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의 유언과는 율법과는 비교 불가한 하나님의 언약 잊지 마시자고요. 유언보다도 센 언약이 저와 여러분에게 부어졌습니다. 할렐루야. 자, 그럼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맺으신 언약, 그리고 아브라함의 후손된 우리와 맺으신 언약, 그 언약의 골자는 무엇일까요? 그걸 바울이 오늘 본문 16절에 소개하는 겁니다. 제가 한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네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아멘. 자, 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창세기 17장 7절을 한번 봐야 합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내가 내 언약을 너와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맺으셨던 약속의 내용입니다. 자, 그런데 이 창세기 17장을 봐도요. 나는 아브라함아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이 말씀을 보시면 후손들이 아니라 후손 단수를 사용하십니다.
이스라엘 후손들, 복수가 맞을 것 같잖아요. 너, 그리고 너로 인해서 후손들이 세워지면 너희 후손들과, 이렇게 하시는 표현이 맞는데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약속에서도 너와 내 후손, 단수를 사용하셨습니다. 자, 이것을 고스란히 지금 16절에 소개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맺으셨던 약속, 그때 약조하신 후손은 바로 단 한 사람이다. 누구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다. 아브라함에게 주신 언약, 약속의 핵심 골자는 예수 그리스도시고 오직 예수를 통해 성취하신다. 이것을 강조하는 겁니다. 여러분 조금 어려우시죠? 창세기부터 우리 하나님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구원하실 것을 우리에게 약조하셨습니다. 세월이 지나고 율법도 세워졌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 시대를 보십시오. 우리 사는 세상은 온갖 철학과 이념과 사상과 문화와 트렌드와 그럴싸한 이론들이 아주 넘쳐납니다. 이때 우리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 그 약속, 그 언약, 그 복음이 가장 먼저입니다. 가장 능력 있고 가장 힘이 센 겁니다. 그 약속을 저와 여러분에게 주셨습니다. 후에 생긴 율법도 범접할 수 없는, 깨트릴 수 없는, 더하거나 뺄 수 없는 그 완전한 약속. 율법의 거짓도 당해낼 수 없는 그 약속. 세상의 거짓된 풍조, 속삭임, 그것도 감히 감히 건드릴 수 없는 그 약속. 그것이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 진리의 약속입니다. 고로 세상의 어떤 트렌드와 풍조에 농락당하지 않고 이 말씀, 이 언약, 예수 그리스도 한 분 그 복음을 더욱더 굳건히 붙잡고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자, 오늘 원포인트 한번 세워보겠습니다. 오늘 원포인트는 유언장, 언약장입니다. 유언의 힘, 유언장의 엄청난 효력을 지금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이 성경이야말로 유언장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뭐 돌아가셔서 유언하셨다는 게 아닙니다. 유언, 언약은 같은 원어임을 제가 이미 설명해 드렸습니다. 즉 이 성경은 사람들이 무조건 리스펙하는 그 유언장보다도 더 힘이 세고 강력하고 완전한 언약장입니다. 세상 그 어떤 것도 섞거나 빼거나 더하거나 무시하거나 할 수 없는 유언장, 언약장, 불변한 진리입니다. 그 유언장, 언약장에 뭘 기록해 놓으셨나요? 바로 저와 여러분을 향한 주님의 마음을 기록해 두셨잖아요. 내가 이처럼 너를 사랑한다. 창세기 서두부터 그리고 계시록까지 내가 예수를 통해 너를 구원한다. 우리는 이 엄청난 유언장을 받아들은 유산, 유업의 상속자들입니다. 그런 존재답게 좀 살아내기를 원해요. 감사하며 순종하며 믿음으로 좀 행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유언보다도 훨씬 힘이 센 강력한 하나님의 언약, 이 진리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과 원포인트 기억하면서 우리 감사하며 결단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가장 완전하고 가장 힘있고 강력한 태초부터 주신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말씀, 진리, 그 언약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그 언약에 담긴 신비, 약조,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해서 예비하시고 예수로 말미암아 다시 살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놀랍습니다. 세상 풍조, 세상 거짓 속삭임, 세상의 트렌드와 화려함에 하나님 눈길과 마음 빼앗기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언약, 약속을 바라보며 감사하며 누리며 주님 더 힘있게 믿음으로 따라가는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